안녕하세요. 나비쌤입니다. 칠월 구일 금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웃음과 기쁨이 가득한 하루입니다. 노력이 무르익어 결실을 맺습니다. 무리한 추진보다는 현재 상황을 잘 유지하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쌓인 모습입니다. 마음속에 담아둔 이야기가 많습니다. 마음을 단단히 먹고 부딪힌다면 깔끔히 해결할 수 있답니다. 금전은 상황이 어렵던 중 변화의 계기가 생깁니다. 지난날의 실수를 만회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최선을 다하여 다시 영광을 누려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소띠분, 들뜨는 마음을 절제하지 못하고 순간적인 실수를 저지릅니다. 기쁠 때일수록 이성을 유지하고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연애운, 티격태격합니다. 작은 다툼은 사랑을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줍니다. 짝꿍과 끊임없이 소통하고 이야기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금전운, 기대했던 것보다 몇 배의 이익을 얻습니다. 그러나 노력하지 않으면 주어지는 것도 없으니 더욱 분주하게 노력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호랑이띠분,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찾아와 행복합니다. 예상보다 일찍 아침 해가 떴습니다. 여유로운 하루를 보내보세요. 감사한 마음을 늘 품고 살아야 합니다. 연애운, 화려한 보름달이 밤 하늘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풍요롭고 화려합니다. 그러나 밝음이 있으면 어둠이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현상 유지에 신경을 쓸 때입니다. 금전운, 능력은 다 갖췄으나 아직 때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스스로에 대한 개발을 멈추지 않는다면 좋은 기회와 제안이 찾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토끼띠분, 뭔가 마음을 기르고 수련하는 모습입니다. 때를 기다리면서 갈고 닦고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더 나은 때를 기다리며 자중해야 합니다. 연애운, 지금의 안정적인 상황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상황이 더디게 흘러갈 수 있으나 이것 또한 과정이라 여기고 감사히 여겨야 합니다. 금전운, 묵묵히 제자리에서 노력하는 모습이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사람들과 협력하여 좋은 성과를 이룹니다. 대체로 윗사람의 지시를 따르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용띠분, 변덕스러운 마음으로 후회를 하게 됩니다. 하는 일이 뜻대로 되지 않아 실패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현명한 자의 도움이나 조언이 필요한 날입니다. 연애운, 답답하고 손해보는 느낌에 혼란스럽습니다. 그러나 베푸는 만큼 분명히 얻는 점도 있습니다. 베푼 자에게 반드시 행복과 사랑이 찾아올 것입니다. 금전운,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경솔하게 했다가 후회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긴장된 몸과 마음을 차분히 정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뱀띠분, 사람들과의 화합이 잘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더불어 재물적으로도 원하는 결실을 맺습니다. 하루 종일 웃음이 넘치는 하루입니다. 연애운, 작은 결실을 맺습니다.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무한한 신뢰를 쌓아갈 때입니다. 천천히 전진하며 둘 사이의 애정을 쌓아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내부에서 하는 일, 일상적으로 하던 일이 좋습니다. 꾸준한 자가 성공하는 마라톤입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과 함께하면 길한 일이 생깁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말띠분, 거의 다 왔지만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여유 있는 몸과 마음으로 희망의 날을 기다려야 합니다. 인내심을 갖고 기다린다면 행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연애운, 사소한 이유로 다투고 신뢰를 잃습니다. 오늘은 만남을 되도록 피하거나 나의 고집을 잠시 내려놓고 솔직하게 마주하는 것이 낫겠습니다. 금전운, 힘들더라도 스스로의 몫을 끝까지 책임감 있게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지나친 욕심은 내려놓고 묵묵히 노력하면 점차 조금씩 풀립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양띠분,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단호하게 끊어야 합니다. 묵은 때를 시원하게 벗겨내면 좋은 일들이 저절로 찾아옵니다. 연애운, 호랑이 꼬리를 밟은 듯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조심스러운 자세로 솔직하게 대화를 한다면 오히려 좋은 일들이 생기실 겁니다. 금전은 내가 먼저 윗사람다운 모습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선심을 쓰세요. 그러면 아랫사람들이 스스로 물러나고 따르게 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원숭이띠분, 해결할 일이 있으면 숨거나 회피하지 말고 정면 돌파한다면 일이 풀립니다. 직접 문제에 직면하고 실천할수록 좋은 일이 생깁니다. 연애운, 평화로운 한때입니다. 신경 쓰이는 일은 있으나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하고 나른한 하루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에는 딱 좋은 날입니다. 금전은 간절한 소원이 빛을 보는 날입니다. 어려움에서 벗어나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바라는 소원들이 이루어지는 때이니 감사한 마음으로 더욱 노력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닭띠분, 다소 위태롭고 불안한 상황이지만 조심하는 태도로 임한다면 큰 탈은 없습니다. 지금 현 상황을 유지하는 데 집중하세요. 연애운, 바람이 부는 대로 마음이 이리저리 흔들립니다. 낭만이 가득하고 사랑에 쉽게 빠집니다. 자칫하면 경솔한 만남이 될 수 있으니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금전은 가만히 있어도 마음이 불안하고 답답합니다. 그러나 힘을 내어 용기 있게 일어난다면 지금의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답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개띠분, 평소에 담아두었던 앙금이 울컥하고 튀어나와 다툼, 분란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적당한 선에서 타협하는 편이 낫겠습니다. 연애운, 귀인의 도움을 받아 사랑을 성사시키고 좋은 시간을 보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한 마음으로 베풀어 보세요. 금전은 하나를 잃으나 곧 더 좋은 것을 얻게 됩니다. 작은 것에 연연하지 않고 대범한 마음을 갖는다면 기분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자비를 베푸는 마음으로 지금의 위기를 넘겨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돼지띠분, 방심하다가는 힘든 일이 생깁니다. 그러나 이 일을 기회 삼아 역전한다면 큰 발전과 개혁이 있겠습니다. 문제는 그때그때 정리해야 문제되지 않습니다. 연애운, 새로운 사랑이 시작하기 좋은 날입니다. 사랑의 씨앗이 사랑을 싹 틔웁니다. 먼저 적극적으로 행동할수록 좋은 관계로 발전합니다. 금전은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볼 때입니다. 숨기는 비밀이 있다면 들통날 위험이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문제를 바로 잡으셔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나비쌤이 행운 한 스푼 더 드릴게요. 꼭 챙겨가세요. 그 사람은 자신이 하루 동안 생각한 그 자체이다 라고 말한 것은 미국 철학자 에머슨입니다. 사람의 일생이란 그 사람이 인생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달려있다 라고 말한 것은 로마 황제이자 철학자였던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입니다. 이들의 말처럼 잠재의식의 진리를 적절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도 없습니다. 머피 박사는 샌프란시스코에서 스스로 몹시 불행하다고 여기고 미래를 낙담하는 한 회사의 총지배인을 만났습니다. 그의 회사의 사장과 부사장에 대한 불만, 분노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마음속 갈등 때문에 일의 실적도 떨어져서 상여금도 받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그는 한마디로 인생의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박사는 그에게 매일 아침 눈을 떴을 때 다음과 같이 조용히 긍정적인 기도를 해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정직하고 성실하며 협조적이고 선의적입니다. 그들은 회사의 성장과 번영을 가져다주는 정신적 고리입니다. 나는 생각이나 말로나 회사의 모든 이들에게 사랑과 평화와 선의를 보냅니다. 내 잠재의식의 무한한 지성이 나를 통해 모든 결정을 내리므로 업무상 거래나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모두 적절하게 행동할 것입니다. 나와 전 직원들의 마음속에는 평화와 조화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신념과 자신감, 신뢰를 가슴에 가득 담아 새로운 날을 맞이할 것입니다. 라고 이 기도를 매일 아침 반복을 했으며 진리임을 깊이 실감했습니다. 낮에도 두려움과 분노가 떠오르면 곧 평화와 조화와 침착함이 늘 나의 마음을 지배한다 라고 자신에게 이야기하듯 들려주었습니다. 이처럼 마음을 조절한 지 반달이 지났을 때 사장과 부사장이 그를 불러 그의 업무 능력을 크게 칭찬해 주었다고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사람이란 그가 하루 동안 생각한 그 자체이며 사람의 일생이란 그가 어떤 생각으로 살아왔는지를 보여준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도 힘내세요. 사랑합니다.